안녕 친구야. 오늘은 MBTI 유형 16가지 중에서 질투심이 많은 유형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게. 사람들은 각자의 성격 유형에 따라 질투를 느끼는 포인트가 다르더라고. 그러면 감정이 예민하고 관계에 깊이 몰두하며 질투심이 많은 세 유형을 알려줄게. 첫 번째는 ISFJ야. ISFJ들은 보통 충성심이 강하고 타인을 위해 많이 배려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배려한 만큼 상대방도 그렇게 해줄 거라 기대하는 경향이 있지. 예를 들어 친구가 다른 친구랑만 놀러 가는 걸 봤을 때 ISFJ는 자신도 모르게 질투심이 들고 서운해질 수 있어. 난 항상 이 친구 곁에 있었는데 왜 나를 빼고 간 거지? 이런 식으로 말이야. 두 번째는 ESFJ야. 이들은 대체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인정받고 사랑받기를 바라는 편이야. ESFJ가 마케팅팀 리더인 상황을 상상해봐. 다른 팀원의 아이디어가 갑자기 대박났다고 치자. ESFJ 리더는 왜 내 아이디어는 저렇게 잘 안 먹힐까 하면서 질투심을 느끼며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어. 그렇지만 ESFJ 리더는 팀원을 격려하며 지지하는 모습을 보일 거야. 세 번째로 질투심이 많은 유형은 ENFJ야. 이들도 외향적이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굉장히 헌신적이지. ENFJ가 커플인데 연인이 취미 활동을 하느라 바쁘다고 해보자. ENFJ는 왜 나를 최우선시하지 않지? 라고 생각하며 서운해할 수 있어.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질투가 생기더라도 ENFJ는 그 감정을 대화로 서로 조율해 나갈 거야. 하지만 이런 특성 얘기는 정말 개인별로 달라질 수 있어서 당연히 모든 ISFJ, ESFJ, ENFJ가 다 이렇게 행동한다고 볼 순 없어. 성격 유형으로 모든 걸 판단하려 하지 말고 사람마다 다양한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잊지 않는 게 중요해.